올 가을에는 그래도 매주 토요일 날 오전에 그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인라인 운동을 같이 하고, 그다음에 점심 먹고 헤어지는 그 모임을 그래도 매주 빠지지 않고 꾸준히 진행을 했었는데, 아, 이제 뭐 겨울이 다가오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모임 갖고 끝내던지 아니면 상황 봐서 다음 주에 한 주 더 하던지 하고 이제 인라인 시즌을 끝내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될 시간이 좀 다가온 것 같아. 인라인은 좀 제약사항이 좀 많거든. 이렇게 찬바람이 이렇게 불어버리면 인라인을 타는 게 너무 고생스러워. 이게 고생만스럽고 재미가 없거든. 그래서 인라인 시즌을, 인라인 시즌이 보면은 자전거 시즌보다는 좀 먼저 끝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아니면 다음 주 토요일에 인라인 시즌은 종료해야 될 것 같아. 사실 올 가을에는 어, 좀 다른 시즌하고 다르게 두 개의 동호회를 합쳐가지고 그 두 개의 동호회 사람들이 함께 인라인 로드를 진행을 했거든. 그러니까 올 봄에 내가 소속돼 있는 그 슬라럼 동호회 모임이 좀 지지부진했었거든. 너무 참여자가 없어가지고 모임이 막 있을 때도 있고 뭐 없을 때도 있고 막 지지부진 이렇게 돼서 조금 생각했던 게 좀 춘천에 있는 다른 인라인 동호회하고 합쳐서 같이 모임을 좀 갖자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걸 올 가을에 실행을 했던 거거든. 그러니까 슬라럼 동호회하고 로드 동호회를 합쳐가지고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같이 모임을 갖는 걸로. 이게 매주 올 가을에 매주 좀 장소를 좀 바꿔가면서 다른 장소에서 이렇게 십 킬로미터 이상 자전거 도로나 아니면 차량 통행이 좀 드문 그런 도로들을 함께 달렸었거든. 뭐 되게 재밌더라고. 근데 이제 그 그렇게 모임 슬라럼과 로드 동호회를 함께 모아 <clears throat> 모아놨어도 결국 매주 그 참여하는 인원은 뭐 다섯 명에서 열 명? 뭐 그 사이밖에는 안 되더라고. 그러니까 슬라럼 동호회뿐만 아니라 로드 동호회도 막 그 참여 멤버들이 막 줄어들어가지고 그쪽도 모임이 좀 지지부진했었거든. 그래서 함께 합친 건데 그렇게 합쳐놔 봐야 다섯 명에서 열 명 그 정도밖에 안 돼. 뭐 춘천에는 이 슬라럼과 로드 동호회 말고 다른 동호회가 있긴 하지만 거의 활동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춘천에서 실제적으로 인라인을 타는 성인들, 그 꼬맹이들 말고 성인들, 성인들은 이게 전부 다인 것 같아. 다섯 명에서 여섯 명, 다섯 명에서 열 명. 진짜 이러다가 인라인 동호회라는 게 춘천에서 없어져 버릴 것 같아. 계속 줄고 있어, 계속. 인라인은 좀 자전거하고 다르게 혼자 이렇게 운동하고 혼자 라이딩하기가 되게 어렵거든. 뭐 장소적인 제약, 제약도 있고 또 혼자 이렇게 인라인을 타고 달리면 되게 이게 뻘쭘하거든. 되게 뻘쭘해. 자전거는 이게 혼자 타도 그런 기분이 전혀 안 드는데 인라인은 혼자 타면 되게 뻘쭘해. 그렇다고 요 송암에 있는 그 인라인 트랙을 계속 뱅글뱅글 도는 것도 꼭 무슨 뭐 쳇바퀴 도는 다람쥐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재미없거든. 그게 재미없어. 이게 트랙을 돈다는 게 이게 되게 재미없는 운동이야. 이게 인라인은 이런 자전거 도로나 아니면 차량 통행이 적은 이렇게 도로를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치고 계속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달려나가는 거, 이게 재밌거든. 이런 운동 방식이 맞아. 그렇게 트랙에서 뱅글뱅글 도는 방식은 이게 할 짓이 아니야, 보면. 그러니까 로드 동호회 사람들도 그 트랙에서 운동하다가 한 달, 한 사람, 두 사람 다 막 빠져나가 버리더라고. 재미없으니까. 사실 춘천에는 보면은 자전거 도로도 꽤 잘 돼 있어. 그래서 인라인을 탈 수 있을 정도의 자전거 도로, 그런 자전거들도 꽤 많이 있고, 또 춘천에 보면 또 새로운 도로가 생기면서 구도로, 옛날 도로들, 그런 도로들은 차량 통행이 거의 없거든. 그래서 그런 곳에서 인라인 로드를 하면 딱이거든. 이게 춘천이라는 곳은 이게 장소적인, 장소적인 제약은 없어. 이렇게 집 근처 혹은 뭐 이렇게 차량으로 뭐 십 분, 이십 분 거리에 자전, 로드, 인라인 로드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얼마든지 있으니까. 근데 문제는 함께 달릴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없다는 거야.
혼자 달리기에, 혼자 달리기에는 너무 뻘쭘하고 함께 이렇게 운동을 하고 싶은데 함께 달릴 사람이 너무 없어. 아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렇게 두 개의 동호회가 함께 합쳐서 뭐 다섯 명에서 열 명 이렇게 함께 운동을 했는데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 봄에 다시 시즌이 열렸을 때 함께 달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이런 식으로 가다가 진짜 동호회 없어질 것 같아. 겨우겨우 지금 몇 명만 유지하고 있거든. 인라인이 참 재밌는 운동인데 자전거보다 사실은 좀 더 재미있어 보면. 자전거는 좀 오래 타야 되거든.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는 타야 돼. 근데 인라인은 딱 한 시간 반 정도만 타면 그 자전거 세 시간, 다섯 시간 타는 그 운동량을 채울 수가 있거든. 또 이게 이렇게 손이 자유로우니까 되게 좀 그 자유도가 높아. 그래서 되게 재밌다고. 그리고 좀 프리스타일로, 나처럼 프리스타일로 타게 되면 허리를 이렇게 펴고 타니까 시야가 이게 뻥 뚫려 있거든. 그리고 이렇게 도로를 달리다 보면 그 도로들이 대부분 강 옆을 달리거든. 뭐 홍천강, 또 소양강, 또 북한강 이런 강 옆을 이렇게 달려나가면 그 풍경이 허리를 세우고 타니까 그 풍경이 내 눈에, 내 시야에 다 들어오거든. 그리고 한쪽에서는 또 이렇게 가을거지, 가을거지하는 그 가을 농촌 풍경들이 이렇게 쫙 펼쳐지고 되게 재미있고 운동 효과도 되게 좋은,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도 되게 좋은, 한 시간 반만 타도 이게 땀을 충분히 흘리거든. 그래서 참 매력적인 운동인데 참 이게 춘천 사람들은 인라인을 거들떠도 안 보는 것 같아. 도대체 뭘, 주말에 뭘 하는 거야? <laughs> 되게 그게 궁금해. 그냥 집에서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그러나? 그 이천십일 년도에 그 아이폰 뭐 쓰리지인가? 그 스마트폰이 나온, 나온 시점부터인 것 같아. 그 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인라인이라고 하는 운동이 계속 계속 죽어가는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, 없어지기 직전 단계까지 온 것 같아.
이 스마트폰 그리고 초고속 인터넷이 깔리면서 뭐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, 피씨 또는 티비. 요새는 티비, 티비로도 인터넷을 하니까 티비로 유튜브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미디어들이 사람들의 시간과 에너지를 다, 다 갉아먹은 것 같아요. 꼭 보면은 스마트폰이 꼭 그 우리 몸에 기생하는 기생충 같아요. 기생충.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에너지를 그냥 쪽쪽쪽쪽 피를 빨듯이 쪽쪽쪽쪽쪽 빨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스마트폰이라는 기생충, 기생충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너무 기운이 없어. 너무 의욕이 없어. 그래서 이렇게 토요일 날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인라인 운동 그 모임에 참석할 힘도 없는 것 같아요. 인라인을 챙기고 그 모임이 있는 장소까지 나오는 그런 힘, 그런 정도의 자발성도 몸에 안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스마트폰이라는 기생충이 쪽쪽쪽쪽쪽 다 빨아먹어버리니까 그냥 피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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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해. 계속 피곤해, 피곤해, 피곤해. 피곤해란 말을 입에 달고 살아. 그럼 피곤하면 충분하게 휴식을 하고 영양가 음식을 먹고 몸을 움직여서 원기를 회복해야 되는데 피곤해, 피곤해, 피곤해 하면서 계속 스마트폰을 보고 있어. 완전 병신 같은 짓이야. 그 피곤하게 만든 원인이 스마트폰인데 피곤해, 피곤해, 피곤해 하면서 스마트폰은 절대 눈에 떼, 눈에서 떼질 못하는 거지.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그 동영상들이나 에스엔에스들은 계속, 계속, 계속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그리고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거든. 감정을 계속 건드려. 그러니까 시선을 뗄 수가 없지. 시선을 뗄 수가 없어. 세 살, 네 살 코 올리게 애들조차도 그 스마트폰에서 손을, 시선을 떼지를 못하니까. 왜냐하면 계속 감정을 자극하거든. 감정을. 그러니까 그 스마트폰 속에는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, 뭐 티비, 뭐 케이블 티비에 온갖 동영상들이 수억 개의 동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다 충족시킬 수 있어. 사람은 사람마다 자신의 감정을 건드리는 동영상들이 다르거든. 그런 동영상 종류들이 달라. 근데 이 초고속 인터넷망에 올라와 있는 동영상들은 수억, 수억 개가 있거든. 이게 수억 개, 너무나 많은 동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내 감정을 건드리는 동영상은 얼마든지 있거든. 그러니까 골라볼 수 있는 거지. 골라볼 수 있는 거야. 근데 또 내가 그 동영상을 소비하는, 시청하는 시간보다 새로운 동영상이 유튜브에 쌓이고 넷플릭스에 쌓이고 그럼 케이블티에 쌓, 쌓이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봐도 봐도 끝이 없지. 내가 보, 내가 소비하는 것보다 새로 생산되는 동영상이 하도 많으니까. 이 스마트폰이나 초고속, 초고속 인터넷망이 우리 삶에 끼치는 해악이 너무 심대한 것 같아. 너무 심대. 뭐 마약이나 도박, 술, 담배는 솔직히 안 할 수 있거든. 안 하려고 하면 아예 접근을 안 해버리거나 또는 이렇게 끊을 수가 있는데 이 동영상은 끊을 수가 있나? 이 에스엔에스는 끊을 수가 있나? 이 스마트폰이나 티비나 뭐 노트북 이런 걸 끊을 수가 없잖아. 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. 담배는 끊어도 생활할 수 있거든. 아무, 아무 지장이 없지. 아, 오히려 더 좋지. 술은 끊으면 끊을 수 있어. 내 삶에, 내 삶을 영위하는데 별 지장을 안 주니까. 근데 스마트폰을 끊으면 삶이 진짜 불편해지거든. 또 아예 불가능한 것도 있어. 스마트폰이 없으면. 끊을 수가 없지. 그래서 내가 스마트폰을 기생충이라고 하는 거야. 기생충. 기생충처럼 내 몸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쪽쪽쪽쪽쪽 빨고 있어. 아, 내년에, 내년에는 과연 인라인 이 동호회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심히 걱정이 된다. 심히 걱정이 돼.